안녕하십니까. 엘지 씨엔에스입니다. 야, 자, 야심차게 또 코스피 시장을 두들겼는데 이월은 굉장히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 자, 기사들 보시면 뭐 굉장히 불만이 좀 많이 좀 쌓여 있었죠. 예. 자, 뭐 비상장 음, 당시 주주만 뭐 배당 정책 받는다 이런 얘기들 좀 나왔고, 예, 또 보름 만에 십칠 퍼센트 빠졌다. 예, 그리고 예, 또 이제 공모가, 예, 근처도 지금 못 가고 있다. 예, 자, 공모가가 육만 천구백 원. 예, 자, 상장 첫날부터 사실 재미는 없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요새는 또 이러죠. 주가 본격 상승 랠리, 뭐 고객 생성형, 예, 인공지능 서비스 구축 지원, 이걸로 오른 게 아니죠, 사실은. 예. 자, 이월에 각도 보시면 육만 천구백 원 찍고 뭐 사만 원, 예, 삼월 이제 사일날 저가가 사만 육천오백오십 원이네요. 예, 여기까지 일단은 내려왔습니다. 오백 원까지 내려왔어요. 예. 자, 어마무시한 각도로 내렸는데 사실상 이월 시장이 좋지는 않았어요. 예, 중순부터 보시면 훅 급락을 했죠. 이월 말에. 자, 이때 따라 급락한 건 엘지 씨엔에스는 어쩔 수 없는 그런 흐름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트럼프가 굉장히 시장을 많이 흔들어놨죠. 예, 관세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로 정말, 예, 전 세계를 유럽, 아시아 뭐 할 거 없이 멕시코, 캐나다를 시-, 그러니까 국경 지역을 시작으로 초토화를 만들었어요. 예. 그거에 따른, 예, 이제 불안의 수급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때는 뭐 코스피고 뭐고 그런 거 없었죠. 예, 크게 좀 하락을 했죠. 그리고 지금 시장 반등에 따라 지금 안정세를 찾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엘지 씨엔에스는 뭐 당연히 잘 아시겠지만 엘지그룹의 아이티를 담당하는 기업입니다. 자, 현재 시초 오조, 오조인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결론적으로 이 종목은 한 십 조 정도 가도 뭐 크게 문제는 없다라고 봅니다. 십 조 가도. 그러려면 뭐 지금 거의 한 십만 원 가까이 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돼요. 뭐 다들 그렇게 예상하고 매매를 하셨을 텐데, 자, 이제 중요 지점들 좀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뭐, 예, 그림을 그려야 돼요. 말로 설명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일단은 뭐 수급은 연기금이 이제 꾸준히 지금 들어오기 시작했죠. 바닥을 잡았죠. 냄새를 맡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자, 이전 저점은 뭐 당분간, 예, 깰 일은 없을 거라고 좀 봅니다. 예. 자, 중요한 자리 일단. 자, 첫날의 저가 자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저가, 의미 있는 저가는 아니지만 아직은 그래도 현재로서는 의미가 있다. 왜냐하면 상장 데이터가 짧기 때문입니다. 신규 상장주리 주가 잘만 컨트롤하면 또 크게 수익 낼 수 있어요. 근데 반면에 그냥 대충의 감으로 하면 오르겠지, 뭐 이렇게 대충의 감으로 하면 크게 낭패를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럼 매수 타점은 얼마냐? 예. 뭐 오늘 뭐 장이 좋아서 상승할 수도 있지만 뭐 따라가실 필요는 없어요. 오만 이천 원을 잡고, 예, 매수 타겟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연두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예, 매수 타점이니까 예, 녹색. 예. 자, 여기만 예, 들어가시는 게 맞다라고 좀 봅니다. 오만 이천 원. 예. 자, 이거 숫자도 그러면 예, 예, 이렇게 같이 할게요. 오만 이천 원. 자, 그리고 오만 오천 원이 되돌림 지역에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 물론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이 종목은 뭐 연, 이제 기관 수급 받아서 약간 뚫고 바로 이제 땡겨 올라갈 수도 있지만, 여기서 한번 주춤할 수도 있어요. 오만 오천 원에서 주춤 주춤 하다가 갈 수도 있고, 요렇게 한번 박스 치다 갈 수도 있는데, 무거운 종목들은 박스 치는 경향이 좀 많아요. 근데 요즘 시장이 굉장히 멘탈이 얇아요. 예. 내려가는 종목 그냥 푹 내려 찍고, 올리는 종목은 어, 이게 시총 무게는 상관없어. 그리고 막 십 조 넘는 종목들도 십 퍼센트 이상 급등시키고 합니다. 자, 삼월 육일 날 뭐 팔 퍼센트 거의 팔 퍼센트짜리인데 이것도 시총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올랐다라고 봐야 돼요. 예, 이런 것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실적이 뒷받침주고 있죠. 예. 자, 선, 성장성도 있지만 배당성, 안정성들이 뛰어난 종목이에요. 근데 실적도 나쁘진 않, 성장성도 나쁘진 않습니다. 예, 지금 고도의 성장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예, 이 등치에 이 정도 성장성이라는 건 예, 굉장히 좀 예, 기대감을 갖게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는 더 이해가 가진 않아요. 왜 이 종목이 사만 육천 원대까지 빠졌는지 이해가 가진 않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고 어, 오만 오천 원 일 차 저항인데 여기서 사서 오만 오천 원에 팔기는 좀 너무 아깝죠. 그래서 요런 데부터 한번 분할 매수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오만 팔천 원의 약저항이 있습니다. 예, 오만 팔천 원의 약저항이 있고, 예, 저는 예, 신고가, 예, 이전 고가 라인 이때 너무 그야말로 어처구니 없이 무너졌기 때문에 이 자리는 충분히 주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돼요. 자, 예를 들면 예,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 상장할 때 상당히 기대감이 있었죠. 예, 근데 보시면 뭐 물론 어마어마하게 올랐어요. 예, 근데 자, 보시면 어때요? 자, 얘는 좀 다르긴 합니다. 그래도 한 삼 일간은 굉장히 좋은 성적표를 냈는데 여기서 훅 떨어졌어요. 그래서 뭐 이런 얘기도 많았죠. 이거 십만 원을 깼다가 가지 않을까? 예, 지금 백, 백만 원이 넘죠. 예. 이런 흐름이었다는 얘기죠. 예. 초반에 근데 얘도 문제가 뭐였냐면 이때 장이 조금 신통치는 않았어요. 예. 그러고 나서 급등을 하죠. 이제 보시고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아니 백만 원의 가치가 있다는 종목인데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찍고 그냥 또 반토막이 그대로 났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슬슬 시세를 주죠. 저는 이런 예, 패턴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이제 어느 정도 바닥으로 일부러 눌렀다가 자, 올렸다가 또 신고가 가는 행진, 예, 이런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이 됩니다.
자, 얘도 이제 분봉 저항 보시면, 자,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다 아래 매물 깔고 가요. 그러니까 다 위에 매물이 많습니다. 거래량도 여기서 다 붙고 이게 다 저항이긴 하죠. 근데 지금 보시면 바닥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머리 높이고 있죠. 예. 추세를 타고 있어요. 그러니까 눌렸다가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예. 지금 눌림이 다 왔었으니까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예. 자, 오만 이천 원 초반대 일단 매수하시고, 어, 이런 식으로, 예, 레벨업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일 차 목표가 오만 팔천 원이고요. 내심 육만 이천 원 돌파 기대 한번 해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주식시장이 변동성이 상당히 큽니다. 예, 굉장히 어려움도 많고, 예, 트럼프 때문에 또 힘든 점도 상당히 좀 많으시죠. 자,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파워스탁, 예, 텔레그램 무료 이벤트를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텔레그램 방으로 이제 초대를 해드릴 건데요. 예, 특징 네 가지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단타 그리고 스윙 종목 모두, 예, 함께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예. 자, 단타는 짧게 하면 뭐 이, 삼 거래일, 조금 길어도 일주일 이내에 끝내는, 예, 그런 전략을 취하고요. 그리고 스윙 종목은 한 달 이내를 잡고, 예, 종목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단타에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십 퍼센트 미만, 예, 짧게 끊어내는 한 타임만 먹는, 예, 이런 스타일로 매매를 하고요. 스윙은 그거보다 좀, 좀 더 크게 한 삼십에서 사십, 오십 퍼센트까지 좀 큰 폭의 수익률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예, 종목들 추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 선정, 예, 그리고 중요한 것들, 재료 중요하죠. 그리고 수급, 거래량을 모두, 예, 제가 이제 애널리스트 분들과 함께 파악을 하고, 예, 종목 선정을 하게 됩니다. 자, 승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자, 높은 승률에, 예, 높은, 예, 수익률까지 제공해주는 종목 추천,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실시간 추천주도, 예, 계속 안내드리겠는데, 자, 텔레그램 방에서, 예, 뭐 상상을 초월한 빠른 속도로, 예, 뉴스를 제가 업로드를 해드려요. 그리고 잘 나오지 않는 상승 재료들, 예, 유료 찌라시 같은 거, 경우도, 예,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실시간으로 빠르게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을, 예, 타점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손절 라인에 또 추가 매수까지, 예, 그렇게 철저하게 챙겨드리니까, 예, 매매하시는데 아마 어려움이 전혀 없으실 겁니다. 정말 한글만 알면 모두 다 메모할 수 있을 정도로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상승 재료 뉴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 텔레그램 방 실시간 추천주, 예, 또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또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재료를 선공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 구독자 또 구독하시는 분들 또한 또 일반 투자자 모두 종목 매집, 예, 자금 유입 증가가 되는 그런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그래서 또 주가가 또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보유 종목, 자, 제가 드린 종목들, 뭐 단타들, 수익 등은 모든 보유 종목 리뷰를 다 해드리고요. 대응 전략까지도 예, 꼼꼼하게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자, 개인 보유 종목 전문가 통한 또 종목 분석 자료들 또 제가 드릴 거고요. 가이드라인까지 제공 안내해 드리는 예, 그런 예, 아주 강력한 예, 파워스탁의 텔레그램방 예, 무료 이벤트 초대 예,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어떻게 하면 예, 이제 들어오실 수 있나? 간단합니다. 예, 자, 공일공 칠칠칠공 일육구삼으로 그냥 무료, 예, 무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예, 여러분들께 빠른 대응을 통해서 텔레그램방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